오늘은 35도? 아, 이쁘네요. 내일 철수할 때까지 비가 안 왔으면 좋겠네요. 이 넓은 야영장이 저 혼자네요. 열다 때문에 잠을 잘 못 잤네요. 오늘 아침은 떡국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미니 축구장도 있고 꽤 잘 돼 있네요. 근데 단점이 그늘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마 한여름철에는 그렇게 인기가 많지는 않은 것 같네요. 밤새 이게 이슬이 내렸는지 온도 차이 때문에 빨래가 하나도 안 말랐습니다. 오히려 더 젖은 것 같네요. <laughs> 제가 어제 하루 묵은 사이트입니다. 이제 사이트 정리하겠습니다. 이제 정리 다 끝냈습니다. 오늘은 35도, 올 들어서 가장 덥다는 폭염이라 조심조심히 아주 쉬면서 가려고 합니다. 세종 합강 캠핑장 출발합니다. 합강 캠핑장에서 대청댐 갔다가 오늘 목적지까지 가려면 111km인데 날이 너무 더워서 그렇게 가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대청댐은 생략하고 바로 청양 동강리 캠핑장으로 가려고 합니다. 여기서 거리는 한 60km 정도 되네요. 어제 지나왔던 곳인데 참 예쁘네요. 세종시 합강공원. 물소리가 시원합니다. 매미 소리가 들리네요. 또 올해는 매미 소리가 이렇게 많이 안 납니다. 국토종주 금강길도 옆에 라인을 새로 다 칠했네요. 파란색을. 선명합니다. 파란색이.
여긴 거의 아우토반인데요. 길이 쭉쭉 뻗어 있습니다. 아스팔트에. 아주 좋은데 훌륭합니다. 그래도 여기는 라이딩 하시는 분들이 제법 계시네요. 어제 오천 자전거 길은 거의 안 계셔가지고 자전거 타는 분들을 만날 수가 없었는데 오늘은 아까 계속 지나가시네요. 아, 좋다! <laughs> 세종보 인증센터가 1km 전방에 있네요. 시내 한복판에 있네요. 2년 전에 왔었는데 기억이 전혀 안 납니다. <laughs> 세종보 인증센터 도착합니다. 세종보 인증센터 인증했습니다. 대청댐은 오늘 너무 힘들어서 못 갔고요. 여기가 항나래교이네요. 위에는 찻길이고 밑에는 인도. 오, 좋은데요. <laughs> 이제 공주시 접어들었습니다. 길 옆에서 약간 벗어난 곳에 M462라는 카페에서 콜라 한 잔 마시고 좀 쉬다가 이제 출발합니다. 다시 느긋하게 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오늘 덥기는 덥네요. 아까 카페에 앉아서 시원하게 얼음에 넣어서 콜라 한 잔 하는데 완전히 땀이 무슨 비 오듯 옵니다. <laughs> 여기는 공주 금강철교입니다. 여기서 식사하고 가겠습니다. 여기 지나면 먹을 만한 데가 없을 것 같아요. 공주 시내에서 우렁된장국 먹고 이제 다시 출발합니다. 오늘 목적지까지는 한 30km 남았고요. 지금 12시 반이라서 한 3시 정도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문제는 내일인데 내일 비가 많이 온다고 하네요. 특히 서해안 쪽에. 그래서 제 생각에는 군산에서 선유도 넘어가는 거는 무리일 것 같고 군산에서 하루를 묵어야 될 것 같습니다. 게스트하우스나 그런 데를 하나 잡아서 하루 묵겠습니다. 여기가 공주 무령왕릉 왕릉원입니다. 아, 고풍스럽네요. 공주보 인증센터 도착합니다. 공주보 인증센터 인증 마쳤고요. 이제 백제보 인증센터 갑니다. 제가 오늘 청양 동강리 오토캠핑장은 매점이 없는데 다행히 백제보 인증센터 앞에 CU 편의점이 하나 있네요. 네, 거기 가서 오늘 먹을 거리 부식들 사가지고 캠핑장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날이 너무 덥습니다. 아, 조심해서 천천히 가야지. 마지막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화이팅! 자전거 전용 도로만 가는 게 아니고 또 이렇게 공도 따라가네요. 아, 근데 해가 너무 장렬하니까 땀이 비 오듯 합니다. <laughs> 이게 지금 알소금 먹고 물 15분마다 한 모금씩 먹어가면서 수분 보충하고 염분 보충하면서 계속 진행 중입니다. 자, 이제 또 공도에서 자전거 전용 도로로 접어듭니다. 아, 좋다!
공주보에서 백제보 27km 구간도 아무것도 없네요. 화장실조차가 없네요. 야, 이 인프라는 좀 만들어놔야 될 것 같습니다. 섬진강은 그 곳곳에 화장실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잘 되어 있는데, 야, 여기 금강은 전혀 없네요. <laughs> 오천길도 마찬가지고. 이제 부여 들어섰습니다. 백제고도 부여 환영합니다 써있네요. 이제 공주에서 부여로 넘어왔습니다. 인증센터 도착합니다. 백제보입니다. 백제보 인증했습니다. 백제보 인증센터에서 인증했고요. 요 CU, 여기 CU 편의점에서 오늘 부식거리 좀 샀습니다. 다행히 요 앞에 편의점이 있어서 다행이었네요. 청양 동강리 오토캠핑장까지는 한 5.4km 정도 남았습니다. 고라니 새끼들이네요. 고라니 보이십니까? 청양 동강리 오토캠핑장 거의 다 들어왔네요.
오늘 1박 하신 거죠?
예.
21번이요?
예. 거기가 좀 그늘이 있나요? 21번이 그냥 가까워서 했는데 저기랑
사이트 그늘은 다 없어요.
다 없어요. 그래도 괜찮은 사이트가 어디 있나요? 사람이 없어서.
사람이 오늘 없으셔갖고 이 사이트에서는 원하시는 자리 지금 21번에 예약이 돼 계시거든요.
예. 어디? 예.
그러니까 원하시는 자리 있으시면 거기서 묵으세요.
아, 그럴까요? 아이, 감사합니다.
네네.
내일 비가 오전에 오는데 철수해야 될지도 모르니까 가능하면 데크 자리에다가 좀 쉬면 좋을 것 같아서 사이트에 예쁘게 타프까지 잘 쳤습니다. 내일 철수할 때까지 비가 안 왔으면 좋겠네요. 아, 이제 좀 씻고 좀 쉬어야겠습니다.
오, 여기 칸이 돼 있는 또 샤워장을 처음 봅니다. 오, 좋은데요? 취사장도 작지만 깨끗합니다. 근데 여기는 전자레인지가 없네요. <laughs> 그게 참 단점입니다. 샤워 싹 하고 쉬고 있습니다. 이 넓은 야영장이 저 혼자네요. 야, 전세 냈습니다. 아주 좋은데요? 신경도 안 쓰이고. <laughs> 오늘 밤에 혼자 아주 잘 자겠네요. 아이고, 해가 좀 지고 날이 흐리니까 조금 살겠네요. 지금 9시 정도 됐는데 피곤해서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는 열대야 때문에 거의 잠을 깊게 못 잤거든요. 오늘은 날씨가 내일 비 온다 그래서 좀 선선한 것 같은데 잠을 잘 청해 보겠습니다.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십시오. 빗줄기는 점점 거세집니다. 야, 장관이다. 금강 하굿둑 인증센터 다 왔습니다. 군산 시내 들어왔습니다. 오늘 묵을 산들 게스트하우스 왔습니다.